헤이. 자, 어, 여러분과 함께 상사화 축제하고 있습니다. 앞에 먼저 와서 아, 자리를 지키고 어, 맛있게 뭘 드시고 계시는 우리 그 어, 우리 가족분들께는 제가 쌀을 갖다가 선물로 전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박수를 안 치네, 그래도. 네, 우리 그 가족이에요. 여섯 명? 여섯 명인가요? 여기 손주, 손주? 아, 왜냐면 실은 오늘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어, 제가 이제 누가 앞으로 나오세요, 들어가세요라는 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 날이 너무 더워가지고. 자, 우리 혜원씨, 오늘 일정표 한번 소개를 한번 해주시고요. 어, 오늘 이 꽃메기 선발대회는 저희 행사 상사화 축제 프로그램의 가장 하이라이트 프로그램이 되어 있습니다. 보신 것처럼 오늘 행사 일정을 소개해 드릴게요. 열두 시에는 상사화 꽃매기 선발대회 이백 호 진행되겠습니다. 세 시에는 상사화 꽃길대회, 이 꽃길대회는 아, 일주문에서 시작을 해서 저희가 어마어마한 선물을 걸어놓고 어, 여러분과 함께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특산품 소개 사랑찾기, 아, 우리 무대 반대편에 보시게 되면 아, 저희가 그, 아, 우리 골프공을 빨간색을 엄청 많이 갖다 놨어요. 근데 거기서 스티커가 붙어있는 걸 찾으면은 황금 반동을 드립니다. 황금 반동, 굴비 세트, 어, 우리 모신이 송편까지 어마어마한 선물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다섯 시 사십 분부터 일곱 시 분까지는 주민자치 생생한 마당, 아, 우리 그 지역에 아, 우리 멋진 공연팬들이 와서 어, 여러분의 최고의 공연을 펼치는 공연도 마련되어 있고, 그리고 일곱 시 십 분부터 이십 분까지는 바람 속 그동 그 가수 있어요. 우리 이세영 씨 공연도 있고, 그녀와 이별에 우리 초대 가수 김현정 씨가 어, 여러분과 함께 오늘 하루를 즐겁게 함께 하게 되겠습니다. 아, 오늘 행사가 또 진행이 되면서 어, 아울러서 오늘 어, 여러분들께서 어, 날은 덥지만 아, 저희가 식사 맛있게 준비하시라고 어, 저쪽에 우리 각 식당가들도 우리 그 엄선된 식당의 그 대표분들만 와 계시거든요. 대표님들 진짜 고생 많으십니다. 손 한번 들어주십시오. 자, 우리 청보리 식당, 그리고 저쪽에 우리 그, 어, 다랑가지, 그리고 우주캠핑, 그리고 동원점, 그리고 저쪽에 우리 그 모다마켓, 그 끝에 안 보입니다 지금. 자, 어, 날이 덥습니다만 추석 명절에 제가 어쨌든 그, 어, 우리 이곳에 찾아주신 방문객에 대한 확실한 서비스를 보여주시는 걸로 좀 그렇게 진행하겠습니다. 아, 꽃맵 선발대회 일 등 한 분께는 굴비 세트 한 개, 그리고 오디즙, 그리고 각종 선물 세트가 많이 되고 있는데, 오늘은 낮 시간에 날이 너무 더워가지고 제가 길게 진행하는 짧고 굵게만 진행을 하게 되어 있으니까 아, 관심 있는 분들의 많은 참여 부탁을 드리면서 오늘의 본격적인 타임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맨 저쪽에 앞에 있는 아빠, 아빠, 혹시 몇 년생이에요? 손가락으로. 나, 저, 나 팔이, 한 팔, 팔 년 되겠는데? 팔이? 팔이구나. 그러면 저보다 마흔셋, 마흔넷 이러구만. 그러면 오늘은 특별히 어디서 왔어요? 목포에서. 아, 대단하십니다. 어제, 아, 어제 김도영 선수가, 기아 타이거즈 김도영 선수가 아신 것처럼 삼십육, 삼십칠 호 홈런을 때려냈습니다. 아, 이제 곧 사십, 사십을 바라보는데, 저도 오늘 사회를 맡은 아, 씨엠비 광주방송이라는 곳에서 아, 우리 그 프로야구 중계방송 아나운서 맡고 있는 방송인 대표 전문 엠씨 신조한입니다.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의 본격적인 행사는 방문객 여러분들 모시고 어, 팔십이 년생의 목포에서 오신 가족들을 위해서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당신을 위한 거 집에 꼭 두고 오셔야 됩니다. 원타임. 헤이, 박수를 잘 치고 선물을 드려요. One time, one time, 엄마 친구들. 헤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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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쪽에 우리 그 형제 엄, 선글라스 엄마한테 선물 전달하겠습니다. 나오세요. 선물. 우리 가지마. 직접 와서 받아가래. 그러니까 받아가.
너를 사랑해 나의 마음으로. 아, 너를 생각할수록 나는 행복해. 다른 누구도 난 부럽지 않아.
자, 저쪽 뒤에 계지 마시고 앞자리 꽉 해주십시오. 박수를 잘 치고 응원을 잘해주면 선물을 쏩니다. 야, 야. 자, 삼사와 축제 연달아서 갑니다. 어, 어. 오늘 낮 온도 삼십사 도, 체감 온도 삼십구 도, 인생은 무한온도. 오늘 인원이 많든 적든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우리 둘이 영원히
헤이.
같은
이 방송은 유튜브 이벤트가이를 통해서 생중계되겠습니다. 너를 사랑.
너를 사랑해 나의 마음.
아, 이거 아니구나. 이건 아이미오 거리구나. 우아치요.
너를 생각
자, 여러분 뒤에 계신 분 앞으로 나와주십시오. 헤이.
다른 누구도
오렉시.
난 부럽지 않아.
자, 나는 없지만 여러분들 뒤에 앉아 계시보다 앞으로, 앞으로 네 번째 자리 오시면 선물이 있습니다. 뒤에 있으면 그걸도 없어요. 네 번째 자리까지. 헤이!
빠짐없이 남자들은
나를 보내
어이없는 남자지만 나는 콧대 시간 낭비 자신 있음 이리 와봐.
찾아갈게 여자. 어이시고 헤이! 애송이들아.
이쁘다는 뻔한 얘기 사랑할 때 날 만족시키려면 다양하게 나는 꿈이 여자를
One, two, hey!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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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자리 바뀌십시오.
자신 있음 이리 와봐. 애송이들아
감정이 없어, 성성이 없어, 헤이!
별 볼일 없어.
아이시고 똑같아, 예, 헤이!
남자들.
아이시고 영화 상상화 축제 현장 갑니다.
감정이 없어. 정말.